자, 제발, 사성 뭐야? 어, 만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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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보, 만보, 잠만보, 만만보, 만만보, 만보, 만보, 잠만보, 만보, 잠만보. 자, 만보 떴다. 아, 비켜, 비켜! 비켜! 다 비키란 말이야. 나와, 나와. 비키세요. 잠만보 잡으러 가야 됩니다. 비키세요. 잠만보 잡으러 가야 됩니다. 다 나와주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 아. 나와주세요. 비켜주세요, 다들. 다 온 것 같은데. 어, 옆구리. 하나. 제발. 자, 스탑 싹 돌리고. 슥. 슥. 오늘 샤방합니까? 아, 언제나, 언제나 늘 샤방했죠, 저는. 아유, 그럼요. 제발, 있어라, 사람. 있나, 대기 인원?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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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잠깐만, 근데 한 명밖에 없네? 와, 삼십칠 인스팅트 처음 만났다. 아, 근데 한 명밖에 없어. 자, 일단은 여러분들, 잠만보 사성급이기 때문에 적어도 네 명 이상은 돼야 되거든요. 야, 근데 사람이 없네, 이거. 제발 칠십 초 남은 상황. 그렇지, 한 명. 아, 이십일이야, 근데 이십일이야. 아, 이십일. 자, 없다고 쳐도 되고요, 여러분들. 없다 치고. 아, 이런, 이런, 이런. 그리고 제가 괴룡몬이 어제 지랄을 해가지고 하나가 강철톤이 돼버렸어. 강철몬이 돼버려가지고 딴 거 써야 돼. 자, 일단은 그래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두 명 안 되는데. 한 명 더 와줘야 되는데, 이거. 세 명 안 되는데. 괴력. 카운터 이 파트 조졌고, 구십삼 인사. 요거라 들고 가. 삼십육? 인스 삼십육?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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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세 번, 한 번만 더, 한 명만 더. 일단 고렙이야, 다 고렙이야. 싹 고렙이고, 괴력몬이 십이가 너무 딸리니까, 이십왜 무시하냐고요? 아, 들어와주면 고마운데. 야, 나갔냐? 그렇다고 뭐라고 했다고? 나갔나봐. 아, 삐졌어. 어떡해.
자, 삐졌어, 삐졌어. 아이, 세 명. 자, 고래비니까 한번 믿어봅시다, 여러분들. 삼칠삼육삼육. 인스팅트 두 분이기 때문에 한번 힘내서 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만보, 만보, 잠만보. 자, 사 초 남았고. 시간은 충분하거든요. 사람 모이면 모르거든? 사람이 안 보이네. 자, 이어갑니다. 청자였나? 주작이었나? 빡, 빡, 대가리, 빡, 대가리, 빡, 대가리, 빡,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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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고, 그 다음에, 폭발 펀치, 랩 차별하냐고요? 예, 예, 해요. 예, 예, 맞아요. 예, 해요. 예, 저, 제대로 보셨고요. 랩 차별해야지. 그럼 뭘 차별하냐, 씨. 높은 애 오면 좋은 거 아니야, 당연히? 낮은 애 들어오면 당연히 아쉬운 거 아니야? 빡, 빡. 자, 근데 폭발 펀치. 와, 잠만 목표 안 단다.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빡. 자, 뽑아서 한번 쓰고, 안 돼. 나가리. 자, 두 번째. 괴력몬. 슥. 자, 헤븐본부 피에스 좋았어. 빠바바바. 폭발펀치 명존세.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파바바바바. 와, 안 달아, 안 달아. 나머지 분도 그냥 안 하시나? 포기하셨나? 안 보여. 다 나갔나봐. 야, 나 혼자 하는 느낌인데, 이거? 자, 자, 일단은 저 혼자 하는 기분. 저 혼자 하고 있었네. 이거 다 나갔네. 자, 그럼 나도 나가. 그리고 다시 대기 타자. 아마 다시 대기 타고 있는 것 같아, 이거. 야, 이씨. 혼자 삼 초 십오 졌다. 이게 레이드라는 거야, 레이드. 자, 레이드. 자, 잘 나가고, 다시 회복한 다음에 다시 들어올게요. 대기 타는 것 같은데? 자, 이거 빨리 하자. 뽀쪼쪼쪼쪼쪼. 아예 피가 안 달아. 나 혼자 때리는 느낌인데요? 그래도 세 명이면 티가 나거든. 자, 정어리로 살려버리고, 비조종, 비조종, 리하이. 제발, 네 명만 더 있으라, 네 명만 더. 나까지 다섯 명이면 충분한데. 제발! 아? 아? 아, 나쁜? 야, 대기 인원이 없네, 잠만 보이고. 미치겠다. 아하. 자, 일단은, 일단은 기다려보자. 일단 대기 타보자, 여러분들. 괴력. 하나. 괴력 둘. 아, 근데 너무 높다. 괴력. 둘. 자, 괴력. 세 번째. 터치가 안 되고 있고요. 시간은 가고 있고. 어, 어, 어. 아이, 아이, 터치가 안 돼. 아이, 에이, 땡.
야이씨, 뭐야. 껐다 켜야겠다.
괜찮은데 이렇게 오면은 밑에서 많이 안 걸어도 돼요.
자, 껐다 켤게요. 어, 저분 pokemongo 하시는 분인가? 직장인 분이 하나 기다리고 계신데? pokemongo 하시는 분 없나? 야, 강남에 더 없는데, 사람이 이거? 짠, 짜라짜잔, 짠, 짜자잔. 어, 오픈톡 채팅에다가 갈기시는 건가? 카톡하고 계시네. 스. 자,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원아 있어라, 제발. 만보, 이만 오천사백. 만보. 잠깐만. 아까보다, 아, 이게 아무리 갈라졌나? 이거, 잠깐만, 네 명? 네 분, 지금 십 초 남은 상황. 아, 일단 제가 세팅을 못했어요. 미안. 자, 일단 미안. 자, 미안. 일단 미안. 자, 다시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들. 저 방, 저 방 열리고 들어가자고. 저 방 열리고, 못 바꿔, 못 바꿔. 세 마리 바꿔야 되는데 시간 안 돼. 다시 아싸리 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시간이 지나갔겠죠? 그렇지, 새로 열렸다. 그렇지, 삼십사, 그렇지. 삼십육, 야, 이제 모아보죠. 여기서 모아볼게요. 대기 타면서 모아봅시다잉. 괴력. 하나. 이게 헤비모라서 괴력몬이 추천을 못 받네. 둘, 괴력. 그래도 꽝디를 넣어야 되니까 바꿀게요. 괴력몬 갈게요. 괴력. 어? 나 혼자 됐어. 잠깐만. 아, 아무나 와줘, 제발. 아무나 와줘라, 제발. 어? 아무나 와줘라. 미치겠다. 괴력. 칠십 초 남은 상황. 일단 여러분들 요거, 아, 이분이랑 왔다 갔다 하네. 삼십사 분. 자, 동동리브 왔다 갔다 하고 계시고. 괴력. 카해, 카야레이드. 아, 씨피 너무 낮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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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여러분들 안 되면 또 나가봅시다. 근데 지금 참여하는 사람들이 많긴 많거든? 그 사람들이 모일 때가 좀 기다려야 되는데, 이거 일단은 가지 말자. 두 명밖에 없으니까 안 가고, 다음 차를 또 기다려볼게요. 삼십 초 뒤에. 다음 차 일단 나가서 십 초 되면 나가자. 십 초 되면 나가서 십 초 센 다음에 다시 팔게요. 어? 삼십일. 아, 이거 시작하지 말았으면 좋겠는데, 나가, 나, 내가 미리 나가야겠다. 미리 나가서 안 한다는 걸 보여줘. 저는 다음 차를 타겠다는 의지를 미리 표명해줘요. 스.
자, 그러면은 좀 더 시간이 지나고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됐어. 다시 파자. 어! 아까 누구 있었는데? 어, 그분, 그분 안 들어갔네. 그분 있었네. 자, 여기 강남역 몇 번 출구야? 강남역 칠 번 출구인데, 와, 사람이 안 오네, 안 오네. 안 오미 상태고, 여러분들. 자, 일단 이분 안 들어갔다. <laughs> 자, 동동리님 안 들어가셨네. 오케이. 아, 두 명만 더 와라. 고래 두 분만 더 와라. 아, 안 오나? 아까 분명히 이십 대에 시작한 사람도 있었잖아요. 이십 명. 레벨 이십 명 한 세 명 있었잖아. 이, 레벨 이십. 야, 이거 몇 분 남았지? 잠만보? 일단 세팅은 해두고 갑자기 몰려올 수도 있으니까 세팅은 해둬. 나갔죠? 예, 나갔어요. 힝, 나갔죠? 오케이! 네 명, 네 명! 자, 이거 가보자, 이거 가보자. 야, 이거 태워, 이거 태워. 그렇지. 자, 네 명이면 일단 한번 비벼보자고, 여러분들. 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자, 일단은 희망이 보이는 상황. 다섯 명, 여섯 명, 그렇지! 그렇지, 모였어! 자, 여섯 명 됐네. 야, 삼팔, 이구, 이팔, 삼사, 삼사, 삼육. 짜스. 야, 되겠다, 되겠다, 이거 되겠다. 아, 괴력몬 한 두 마리만 있어도 돼, 이거. 삼십사 명 더 왔고, 그렇지, 그렇지. 자, 다구리, 다구리, 호름이야. 다구리, 호름이야. 삼십팔도 있었어요? 삼십팔도 들어왔네. 삼십사, 이십사. 야, 요건 되겠다. 자, 투자하기 잘했고. 자, 주식 투자 잘했어요, 여러분들. 제발 이제 에스피 하나 먹자. 자, 칠 초. 오, 사, 삼, 이, 일, Let's go! 아, 만보. 자, 들어갑니다. 빡, 박스. 자, 일단 갸라도스 한 마리, 그리고 오른쪽에 리, 링곰? 링곰 한 마리. 자, 구경 좀 해보고 싶은데 잠깐만요. 한번 슬슬 돌아볼게요. 근데 지금 여섯 명 시작했어요, 방금. 여덟 명. 예. 아, 이, 이거 들어오셨으면 됐는데. 네, 지금 시작했어요. 여덟 명. 아, 늦게 오셨네.
저 근데 안녕, 안녕 더블 못
아, 아, 그분이시구나. 그 차, 차 몰고 오셨던 분. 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 여기서 또 뵙네. 아, 반갑습니다. 아, 그렇구나.
거기가 잠실 쪽이었나? 아, 거기서 뵀던 분이구나. <laughs> 자, 오케이. 일단은 저번에 안농 잡으러 갔다가, 어, 전 놓치고 저번에 그때 소, 소프트뱅 걸려서 못 잡으신 분인데, 어, 만났어요. 오, 신기하네. 자, 폭발펀치. 바바바바. 자, 나시도 나왔고, 라플라시도 나왔고, 별게 다 나왔네, 그냥. 어? 별게 다 나왔어. 자, 일단은, 노란피 백이십사 초 들어갔고, 백이십이 초 노란피. 딱! 다운. 자, 다시 괴력크몽. 괴력크몽. 괴력크몽크. 헤비본버 맞아, 그냥 맞아. 폭발펀치. 파파파파파파. 월펀치. 파파파파파파파파. 자, 오케이. 들어가지고. 자, 망나뇽 슬슬 나옵니다. 역시. 거의 끝물엔 망나뇽 오지게 나오지. 하. 자, 망나뇽 둥둥 떠나고 미쳤습니다, 그냥. 자, 구십사 초 남은 상황. 구십삼 초. 슥 피해주시고, 헤비본버 한번 싹 여유있게 피하고, 카운터 인파이트 한 번만 들어가자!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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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파이트! 막타! 잘 가시게. 자, 제발. 자, 에스피, 기물, 기술머신 에스피 하나. 중요한 건 에스피. 됐어, 됐어, 됐어. 아싸, 아싸, 아싸! 자, 에스피 하나. 조각 네 개 출발? 사탕 네 개? 라즈 열두 개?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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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이! 이! 자, 그럼 만보 잡기 한번 도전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잠만보 강남역에 있는 잠만보 한번 제가 천구백십사, 천구백십사면, 자, 먼저 확인하고 잡지, 잡자, 먼저 잡자. 자, 천구백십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황금 라지 열매 갈겨주시고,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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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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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이거 에스에스 이상이에요? 잠깐만, 그러면 여유 불 때가 아니야, 에이알 거. 아, 진짜? 에스에스 이상이야? 야, 이 씨발. 야, 씨발, 그래? 야, 미쳤습니다, 미쳤습니다. 이거 잡아야 돼요. 그레이트 출발 좋아. 아주 달콤해, 아주 달콤해, 아주 달콤해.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한방? 음. 자, 일단은 시청자가 이거 에스에스에스 이사라고, 에스에스급 이상이라고 하셨고, 천구백십사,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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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한 다음에, 앙 한 다음에 깨물고 성질 부리고, 슥, 이 타이밍. 와, 악살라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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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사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에스에스 넘어간다고? 후, 제발. 제발, 제발. 일단 기술 머신 못 먹었지만, 자, 잠만보가 S급 이상이 구 대 이밖에 없어. 자, 일단 스킬 먼저. 할파, 괜찮아. 바꾸면 돼. 할파, 바꾸면 돼. 바꾸면 돼. 다 필요 없어. 자, 조사. 든든, 든든. 공격 눈에 띄고, 방어. 마사카, 마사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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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방어 눈에 띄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들, 잠깐만요. 야, 이거 일단은, 일단은 나이스, 일단 나이스, 일단 나이스.
짜스! <laughs> 야, 잠만보 드디어 먹는다, 와. 아, 아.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이렇게 되면, 자, 봐, 봐봐. 자, 조사 한번 해봅시다. 표 한번 봅시다. 어. 자, 흥분된다. 표 한번 볼게요. 제발. 표가 있거든. 아, 여기 있다. 잠만보 표. 자, 십 표 몇이었죠, 형님들? 자, 몇이었어, 내가? 천구백십사. 와, 십오, 십오, 십사. 십오, 십오, 십사, 십오 졌구요. 구십칠 점 팔 퍼센트 십오 졌다. 십오 졌다. 십오 졌다. <laughs> 나이스! 야, 잠만보 드디어 구십팔 퍼센트. 먹어버리기. 자, 잠만보 강남 칠 번 출구의 기적. 자, 자, 구십칠 번 출구니까 여기다 구를 붙여줘요. 그렇지, 구십칠 번. 개이득이야. 이거야. 이거예요. 와, 리니. 어, 백 개 미쳤습니다. 백 개 미쳤으면서. 이야. 레이스 가장 높은 에이치피. 그러면 이 강남에서, 강남에서 한번 누오 리액션, 아까 아항님 보여달라고 했던 거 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람 많은 데서 한번 조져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laughs> 와, 백 개 감사드립니다. 사진 방송국에 올려놨어요. 아, 하리님 백 개 십오 줬고요. 아, 유튜브 하이각 맞아요, 이거. <laughs> 자, 자, 리액션, 누오 리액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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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자, 퇴강로를 조금 미리, 자, 봐주시고. 음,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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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개 감사드립니다. 하리님 간만에 오시고 또, 아, 레오님도 어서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 여기 근데 어딜 가든 사람이 너무 많다. 야, 잠만 뭐, 야, 여러분들 구십칠 퍼센트 먹었어. 미쳤어.